카니발 풀 체인지부터 일 톤 트럭 풀 체인지까지 담당한다는 기아의 양산형 모델이 공개됐습니다. 미니밴부터 냉동 탑차와 하이리무진까지 전부 나온다는데 경쟁작을 압도할 상품성과 가격을 비롯해 대체 어떤 모델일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양산형이 공개된 기아의 피브이 파이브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처음 소개된 현대차 그룹의 목적 기반 자동차로서 제작된 첫 양산 모델이자 중간급 덩치인데요. 이 피브이브이는 카니발 같은 미니밴부터 하이 루프 모델, 배달용 상용차는 물론 냉장 냉동 탑차와 일 톤 트럭 형태의 오픈 베드까지 공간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제시하는 역할로서 그 의미가 큰 차량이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이지엠피를 계승할 플랫폼 이엠에 대해선 종종 들어보셨을 텐데 그 형제 플랫폼 이에스는 모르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에스는 PV 전용 스케이트보드 형태 플랫폼으로서 앞서 말했듯 목적에 따른 레이아웃 변화에 더욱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번 피브이 파이브가 바로 첫 번째 이에스 플랫폼 기반 차량이며 슬라이딩 도어를 가진 승용 미니밴 passenger, 상업용인 카고, 그리고 고객 맞춤으로 제작되는 컨버전 모델로 운영되죠. 휠체어를 위한 장비를 장착하는 등 맞춤 제작이 될 것 같은데 내장 냉동 탑차와 같은 파생형은 추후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이 피브이 파이브는 전장 사천육백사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구백 밀리미터의 크기를 갖췄습니다. 카니발과 비교해 길이는 오십일 센티미터나 짧지만 휠베이스는 단 구 센티미터 짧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뛰어난 비율과 공간 활용성을 뽐내며 전고는 오히려 십삼 센티미터가량 높아 실내 헤드룸은 PV5 쪽이 더 여유롭네요. 차량 전면부에선 매끈한 상단과 기계적인 하단부가 어우러진 Opposite United 디자인 철학이 돋보이는데 검게 칠해진 후드부엔 기아 로고 그리고 세로형 디알엘이 선명히 빛나고 있습니다. A필러부터 쭉 내려오는 듯한 독특한 눈매가 흥미로운데요. 얼굴 중앙엔 충전구가 보이고 차량 하단부엔 기계적인 조형이 가득하며 이곳에 진짜 헤드램프가 숨겨진 분리형 램프 구조를 보여줍니다. 테슬라 사이버 트럭과도 비슷한 눈 위치인데 사이버 트럭의 경우 램프 앞에 눈이 쌓여 보이는 이슈가 있었던 만큼 피브이 파이브에서 대비가 됐길 기대해보겠습니다. 범퍼 하단엔 에어 인테이크가 보이고 에스유브이스런 강인한 맛을 주는 진회색의 U자 가니쉬까지 마련돼 skid plate스런 분위기를 보여주네요. 가장자리에 검은 플라스틱 범퍼부는 손쉽게 교체가 가능하죠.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백이십팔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사십팔만 원, 가전렌탈 삼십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아정당.
측면부도 인상적입니다. 모든 필러가 검게 칠해져 지붕이 둥둥 떠보이는 Floating roof 구조를 선보여 미래적인데요. A필러가 몹시 전진돼 실내 공간감을 살렸고 필러를 두 개로 쪼개 사각지대를 최소화했습니다. 벨트라인 역시 극도로 낮춰져 측면 유리의 면적이 매우 커졌는데 미니밴다운 개방감이 살아있죠. 차체 하단과 휠하우스엔 에스유브이처럼 검은 플라스틱 cladding이 붙어있는데 도어 하단의 cladding 역시 쉽게 교체가 가능해 실용적입니다. 적재 공간을 키운 카고 모델의 경우 이 열부터 모두 적재함이기에 창문이 모두 가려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네요. 테일 램프의 경우 세로로 길게 뻗는 스타일이며 카고 모델만 좌우로 열리는 양문형 테일게이트가 탑재됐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이삼공 구성의 오 인승이 가장 먼저 생산되며 이공삼 구성의 오 인승, 일이이 오 인승부터 일이삼 구조의 육 인승, 그리고 이이이 구성의 육 인승까지 다양한 레이아웃이 제공되는데요. 아직 정식 공개는 안 됐지만 유튜브 힐러티비님께서 스파이 샷을 포착해 주셨습니다. 매끈한 디자인의 시트와 주황빛 안전벨트, 두 갈래로 갈라진 A필러가 눈에 띄는데요. 비록 센터 콘솔 쪽은 천에 가려져 있지만 이번에 공개된 외관 사진에서 살짝 보이는 자그마한 클러스터와 십육 대 구 비율 터치스크린이 그대로 예상되고 있죠. 참고로 상용 버전에선 일 열과 이 열이 철판으로 완전히 분리돼 있습니다. 힐러님은 이 열 공간도 포착해 주셨는데요. 슬라이딩 도어가 보이나 테스트 카인 만큼 패널이 일부 탈거돼 조금 우락부락한 느낌이죠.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일 열 armrest 쪽에서 튀어나온 간이 식탁으로 캠핑이나 차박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아이템들을 더 많이 마련할 수 있다면 피브이 파이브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집의 연장선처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쪽에서 바라본 모습도 공개해 주셨는데 육 대 사 비율의 폴딩 시트임을 알 수 있고 상용 버전에선 이 넓은 공간 전체를 화물칸으로 쓸 테니 실용도가 돋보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피브이 파이브는 현대 에스티원의 칠십육 점 일 킬로와트시 배터리와 비슷한 용량을 사용한다 알려졌으며 이백십사 마력을 전륜구동으로 발휘한다 알려졌습니다. 삼백십칠 킬로미터를 가는 에스티원보단 아무래도 더 멀리 갈 것 같은데 주로 이백 킬로미터대를 달리는 경쟁 유럽 전기 미니밴들에 비해선 더 뛰어난 주행거리와 상품성 브이투엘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기존 포터와 봉고가 구조상 미국 수출이 불가능했는데 피브이 파이브는 적극적인 해외 수출까지 가능하다는 게 강점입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올해 칠월 출시를 앞뒀으며 약 사천오백만 원으로 출시된다 기아는 밝힌 바 있는데요. 이게 상용 모델 가격인지 아니면 기본형의 가격인지는 아직 모르지만 보조금을 받는다면 삼천만 원대까지 내려갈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추후 트럭 모델부터 탑차 모델, 하이 루프 등이 나오면 고객층이 더더욱 몰릴 텐데 이 정도 가성비와 구성이라면 피브이 파이브가 여러분의 지갑을 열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